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승훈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주식 투자, 스윙, 단타 모두에 도움이 되는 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LG전자 우선주가 최근에 상한가의 상승음봉 또 장중 상한가를 갔다가 눌렸는데 3일선을 깨지 않고 양봉이 나오면서 종가 기준 최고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LG전자가 무려 이 무거운 주식이 상한가를 가고 3일선을 지키면서 3일선, 3일선 지키면서 종가 기준 최고가 행진을 벌이고 있죠. 월봉 박스를 돌파하고 이제 사상 최고가를 향해서 가는 그런 흐름을 만들고 있는데요. 이 LG전자의 강력한 흐름이 시작된 것 언제일까요? 대략 8월 달에 이 대량거래 양봉이 터지고 그 양봉의 중심선, 항상 이 차트 툴바에 보면 봉 중심선이 있어서 클릭을 하고 캔들을 클릭하면 빠르게 봉 중심선을 그릴 수가 있는데 봉 중심선을 지키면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었는데요. LG전자 우선주로 보면 더 재밌는 것을 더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 핑크색 선에서 저항을 받다가 수렴을 거치고 돌파를 하고 거기서 정확히 지지가 나오고 장대 양봉이 나왔어요. 그리고 그 장대 양봉 중심선에서 지지가 이렇게 나왔죠. 지지가 나오고 지지가 나오고 그러면서 박스권을 만들었습니다. 박스권을 돌파하고 박스권 돌파 지지가 나오면서 돌파 첫 상한가가 나오고 다음날 상승 음봉, 그 다음날 또 장중 상한가를 기록한 거죠. 그래서 이렇게 481선입니다. 이 핑크색 선, 분홍색 선을 보시면 481선에서 저항을 받고 매물을 소화하고 돌파하게 되면, 돌파하고 그 위에서 움직임이 유지가 되면 추세적인 상승을 보이거나 강한 단기 급등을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최근에 삼화네트웍스가 엄청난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상한가에 다음날 21%, 이틀 만에 50% 이상 급등을 했다가 차익 매물이 나왔는데요. 여기서도 역시나 이렇게 481선에서 저항을 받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481선에서 저항을 받고 저항을 받고 저항을 받다가 그리고 나서 최근에 12월 달 돌파하고 거기서 봉중심선과 481선에서 이렇게 지지가 딴딴 나오더니 결국 지지 양봉 다음날 매물소와 음봉, 상승 음봉, 매물소와 음봉 윗꼬리 만들고 다음날 돌파 상한가가 나오면서 그 다음날도 또 장중 급등이 나왔다가 빠진 모습이죠. 아남전자도 역시나 10월 달에 481선 돌파하고 봉중심선과 481선에서 지지, 지지, 지지가 나오고 거기서 다시 21선 올라타는 양봉, 매물소와 음봉 다음에 돌파 상한가 나오고 다음날 또 한번 23% 급등이 나온 모습을 볼 수가 있죠. DIT가 12월 초에 이렇게 481선 저항을 받다가 지난 29일 날 갭으로 돌파하고 아래꼬리 지지가 나오고 상한가를 가는 모습, 그리고 다음날 또 시초가 2% 출발해서 시가 대비 약 10% 상승했다가 빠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481선 저항을 받다가 강하게 돌파한 종목을 주목을 반드시 하셔야 되는 거죠. 매물 소화를 하고 돌파한 종목 주목을 해야 되는 겁니다. 성우하이텍이 느닷없이 24일날 상한가를 갖고 지금 단일가 거래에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상승 움직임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엄청난 흐름인데요. 역시나 이 종목도 지난 9월달, 10월달에 481선 저항이 지지가 돌파 지지 또 지지 이중바닥이 나오면서 상승 조정 박스권을 만들고 박스 돌파 상한가가 나온 것을 볼 수가 있죠. 화신정공도 최근에 갑자기 24일날 상한가를 가고 이틀 쉬다가 30날 장중 13% 상승했다가 이제 차익 매물이 나왔는데, 역시나 이 종목도 보시면 박스 돌파 상한가였는데 그 전에 바로 481선에서 이렇게 여러 번 여러 번 저항을 이렇게 받았죠. 윗꼬리 만들고 음봉 음봉 저항을 받다가 돌파 지지 장대양봉, 그리고 나서 다시 그 481선에서 지지가 나오고 박스권을 그리다가 박스권 돌파 상한가가 나왔습니다. 최근에 대웅제약이 치료제 이슈로 엄청난 급등세를 보였다가 이제 빠졌는데요. 역시나 대웅제약 또 이 큰 주식도 보시면 이렇게 481선에서 쌍봉 형태로 부딪히고 쭉 빠졌죠. 그리고 나서 이번에 481선에서 공방을 펼치다가 481선 지지 아래 꼬리를 달고 이렇게 상한가를 갔습니다. 엄청난 흐름이 나타났죠. 지지 저항의 가능성이 있는 주요 선들입니다. 추세선, 이동평균선, 중심선, 일목균형표의 선들이 대부분 중심선이고요. 채널선이라고 하면 대표적으로 볼린저 밴드와 envelope이 있고요. 그 다음 피보나치 되돌림선, 그리고 피본라인, VI라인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문 투자자가 되려면 이런 선들에 대해서 공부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선이 이동평균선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가장 기본이고 기본을 반드시 공부하고 그 다음 하나씩 하나씩 다른 선도 공부를 하는 게 좋죠.
녹십자 홀딩스가 최근에 여기서 엄청난 급등세, 상한가를 포함한 단기 100% 시세가 나오고 조정이 나왔다가 다시 30날 급등이 나왔는데요. 이거 보시면은 이 481선에서 바닥 패턴을 만들고 수렴을 만들고 급등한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 전에 이렇게 481선에서 저항을 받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저항을 받는데 저점을 지키면서 이중바닥 저점을 지키고 저점을 높이면서 481선 수렴이 나오고 그 다음에 지지가 나오고 강한 상승 파동이 나왔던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나서 쭉 빠지고 나서도 악재가 나오면서 빠졌지만 여기서 다중바닥을 만들고 수렴이 되고 급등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절대적인 선은 없습니다. 참고를 하는 거죠. 참고를 하는데 이런 주요 선들에서 저항을 받다가 돌파 후 지지를 받거나 아니면 그 주요 선들에서 여러 가지 선이 겹치면서 바닥 패턴을 만들거나 수렴을 만들거나 하면 주목을 해야 된다는 거죠. 녹십자 셀도 바닥권에서 첫 장대 양봉이 나왔으니까 주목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유튜브에서 알려드렸고, 여기서 지지가 나오고 3일선 지지가 나오고 다음날 또 장중 20% 급등이 나왔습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그 장대 양봉이 나오기 전에 무슨 일이 있었어요? 이 481선에서 여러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여러 번 이렇게 저항을 받았죠. 여러 번 저항을 받다가 이런 대량거래 장대 양봉으로 돌파를 했다는 건 의미 있는 매물을 소화한 돌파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그런 첫 돌파 다음 조정에서 지지가 나오는 것을 보면서 접근을 하면 이런 단기 고수익을 단기간에 뭐 하루 만에 20% 올라갔고 며칠 만에 한 일주일여 만에 50% 정도 급등이 나왔죠. 녹십자 랩셀이 녹십자 계열사 중에 지금 최근에 가장 강한 사상 최고가 돌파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데, 얘도 지난 4월 달에 보시면 481선에서 저항을 받았었는데요. 4월 7일에 돌파 상한가가 나오고, 그리고 나서 481선에서 이렇게 이쁘게 지지가 나오고 그 다음 다시 추세적인 상승을 이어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셀마테라퓨틱스가 변이 코로나 치료제로 바닥권에서 급등했다가 빠졌다가 다시 또 올라갔는데, 보시면 이 481선에서 저항받다가 돌파하고 그다음 481선 지지가 나오고 양봉이 크게 나오면서 15% 올라가고 다음날도 장중 25%까지 급등을 했다가 이제 전고점에 부딪혔는데 5일선에서 또 지지 양봉이 나온 모습인데요. 이렇게 481선과 다른 추이, 중일, 채피, 추세선, 이평선, 중심선, 일목선, 채널선, 피보나치 되돌림선 등을 잘 보시다가 지지 저항, 수렴 이후 상승 시작되는 흐름, 이런 것들을 보고 접근한다면 좋은 수익을 거둘 수가 있을 겁니다. 현대바이오도 최근에 엄청난 시세가 나왔죠. 10,000원에서 42,000원까지 한 2, 3주 만에 급등을 했다가 빠졌다가 다시 또 한번 급등이 이틀간 50% 이상 나왔는데, 여기 보시면 이 481선에서 지지 깨지고 나서 저항을 받다가 바닥권 돌파 상한가가 나왔죠. 그래서 이 돌파 상한가가 나온 날 이거 의미 있는 상한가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결국 3일선, 5일선 지지가 나오고 다시 한번 급등이 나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항을 받다가 바닥권 돌파 상한가가 나오면 주목을 해야 되는데, 이걸 이용해서 뭐 검색을 할 수도 있겠죠. 481선을 대량거래 장대양봉으로 돌파한 종목을 찾아라, 이렇게 간단하게 검색식을 만들 수도 있을 겁니다. 어떤 기술적 지표, 검색기, 호가창 등은 하나의 도구입니다. 하나의 도구만으로 고수가 될 수가 없고, 반드시 초보자분들 반복 학습하시고 자기만의 원칙과 기준, 기법을 만들어 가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소액으로 매매 연습을 많이 하고 경험을 쌓고 노하우를 구축해야 되겠죠. 하승훈의 대박 주식 투자 네이버 카페에서 정말 다양한 뉴스, 정보, 종목, 관련주, 관심 종목 등을 제공해 드리고 있고요. 또 저뿐만 아니라 저희 스태프분들, 또 다른 회원분들이 많은 주식 노하우 공유, 매매일지 공유 등을 통해서 공부 자료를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최근 일주일 사이에 이제 장중 실시간 뉴스, 핵심 뉴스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수천 개의 뉴스가 쏟아지는데 그 중에서 핵심 뉴스 수십 개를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고, 그 종목들 중에서 상한가도 여러 개 나오고 있고 급등 종목이 다수 나오고 있습니다. 추격 매수만 조심하시면 수익을 내는데 도움이 될 거고요. 많은 분들이 도움을 받고 있다라고 글을 남겨주시고 있습니다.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무료고요. 무료 가입하시고 등업을 하셔야 됩니다. 항상 추격 매수 조심하시고 원칙 매매로 안정적인 수익 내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